할렐루야, 아멘. 하늘나라 이야기 오늘의 생명 말씀입니다. 오늘은 2021년 9월 21일 화요일이고요. 오늘 말씀은 이사야 45장 5절로 6절 말씀입니다. 나는 여호와라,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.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. 나는 여호와라, 다른 이가 없느니라. 아멘. 네, 우리가 정말 유일하신 하나님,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살 수 있는 이 복이 참 감사합니다. 언제나 하나님 은혜 안에 우리가 범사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추석인데요. 더욱 복되고 은혜 가득한 좋은 하루 되세요. 해피 추석. 감사합니다. 여호와 샬롬.